봄 데일리 코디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딱 이렇게만 입으세요. 스타일 뿜뿜 나는 봄 코디 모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드니 줌마입니다. 간절기 봄이 왔어요. 도대체 뭘 입고 나가야 되나 고민하고 계시죠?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 제가 싹 정해줄게요. <laughs> 오늘 영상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예쁜 봄 코디 쏙쏙 모아봤고요. 한 끗 차이 포인트들 쏙쏙 집어서 우리 올 봄도 스타일리시하게 라일락 봄 코트예요. 너무너무 예쁘죠? 근데 이 분의 지금 포인트 룩은 저 가방입니다. 저 꽃무늬 라일락 컬러가 살짝 들어간 저 포인트가 있는 꽃무늬 에코백 같은 스타일의 백인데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저 백이 있고 없고 상상해보세요. 저 백 하나로 정말 스타일이 뿜뿜 납니다. 예, 저 백 프린트 안에 레드 컬러가 살짝 들어가 있는 거를 또 놓치지 않고 이 신발에다가 이렇게 매치를 해준 스타일입니다. 너무 예쁩니다. All green, green green green하다. 정말 봄 하면은 여러분 그린이죠. 새싹 컬러 같은 라이트 그린에 위아래 bomber 자켓 같은 느낌의 자켓과 스커트 세트로 입었어요. 트위드 소재 같죠? 이것도 너무 멋지지 않나요, 여러분? 트위드 소재가 정말 따스하게 부드럽게 잘 어울리는 계절이 또 이 봄이잖아요. 이 중에서도 그린 컬러 선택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여기다가 짙은 컬러의 그린 백으로 또 포인트를 준 스타일이에요. 신발은 화이트. 아, 정말 너무 깔끔한 봄 코디. 봄이면은 여러분 약간의 두꺼운 자켓 소재와 얇은 바지나 얇은 팬츠나 스커트 이렇게 소재의 다름을 많이 활용하면 정말 멋진 계절이 또 이 봄입니다. 스커트 화이트 계열의 일자 펜슬 스커트인데요. 굉장히 특이하게 약간 반짝임이 있는 그런 무늬가 있는 스커트예요. 거기다가 정말 일반적인 그레이 크롭 자켓을 매치한 스타일인데 이거 너무 깔끔하지 않나요, 여러분? 그리고 소매 보세요. 소매 밖으로 뺐어요. 이것도 진짜 포인트다. 크롭 자켓을 입어줘야 되는 계절 봄이죠. 이분 퍼플 크롭 자켓을 입었는데 이것도 약간 트위드 소재 같죠? 트위드 자켓, 크롭 자켓에다가 청바지, 약간 물 빠진 컬러의 청바지를 무심한 듯 입어줬는데 이 퍼플 컬러와 이 물 빠진 컬러의 이 물 빠진 청바지의 컬러가 너무 잘 어울리죠. 거기다가 요 올해 우리 호피 무늬 하나 섞어주면 정말 멋들어집니다. 아무래도 봄이다 보니까 이 파란색 이 포인트로 딱 들어간 이 프린트가 있는 스커트가 너무 멋집니다. 니트에다가 이 블루와 또 이 브라운이 컬러 매치가 굉장히 좋거든요. 브라운 컬러의 니트에다가 이 얇은 소재의 일자로 스커트지만은 프린트가 있는, 거기다가 쨍한 블루 컬러가 들어간 이 소재의 스커트 너무 멋지게 잘 어울리고요. 여기다가 포인트 실버 플랫 슈즈 무슨 일입니까? 너무 멋집니다. 봄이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프린트가 조금 있는 스커트 하나 장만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너무 부담스러워서 안 입을 것 같은데 하시잖아요. 근데 의외로 포인트가 있는 아이템들이 다른 기본 아이템들, 이런 정말 일반적인 니트, 일반적인 블레이저, 뭐 티셔츠랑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
이분은 위아래 그냥 화이트 화이트로 일단은 입어줬는데 위에 보시면 니트, 우리 아까 얘기했듯이 소재의 두께가 다름이 주는 이 느낌을 살린 스타일이에요. 밑에는 완전 여름 스커트다. 그쵸? 화이트로 매치해주고 그리고 모자, 신발 레드로 쨍하게 맞춰줬어요. 이것도 진짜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캐주얼 느낌 확 난다. 옷 자체가 캐주얼하지 않은데 이 캡모자 레드 슈즈가 경쾌함을 확 얹어주면서 그 캐주얼한 느낌이 엄청나죠. 거기다가 벌써 이 라탄 소재의 가방을 들기 시작하는 시즌입니다. 이분 스커트 밑단 보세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주름 스커트가 아니라 일자로 떨어지다가 밑에만 주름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스타일. 이런 스타일도 너무 예뻐서 보여드려요. 되게 오버사이즈의 블레이저 자켓과 너무 찰떡으로 어울리죠. 거기다가 봄 느낌 물씬 나게 옐로우 컬러의 pointe toe flat shoes를 신어줬어요. 이거 스타일 너무 이쁘다. 이분은 역시 호피 또 나왔어요. 호피 스커트에다가 블랙 블레이저에다가 이 위에 보시면 여러분 이거 되게 레이스 같이 이 위로만 이렇게 묶는 스타일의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액세서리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그거 위에다 이렇게 해줬는데 이거 왜 이렇게 상큼해요? 되게 사랑스럽다, 그쵸? 호피무늬인데 사랑스럽게 연출할 수 있다는 게 신기한 조합이라서 보여드립니다. 역시 그린이지. 그린, 봄하면 그린입니다. 그쵸 여러분? 이 산뜻한 그린 컬러에다가 왼쪽 분 호피무늬 스커트 일자로 떨어지는 거에다가 살짝 kitten heel을 신어주시고 딱 입었는데 어때요? 되게 느낌 있죠? 그리고 여러분 저거 옷핀이나 옷핀 두 개로 찝어서 요렇게 요렇게 라인 만들어준 스타일 니트 위에 요렇게 정리하는 거 너무 센스 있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몇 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이 스타일링 방법인데요. 이거 꼭 활용해 보세요. 그냥 이렇게 일자로 떨어뜨려서 스커트랑 매치한 거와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라인 한 번씩 잡아주고 요렇게 실루엣을 만들어준, 요런 라인을 만들어준 거, 곡선을 만들어준 것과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오른쪽 룩 똑같은 니트가 또 되게 비슷한 니트에다가 화이트 살짝 붙는 슬랙 팬츠에다가 아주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화이트 블랙 들어간 플랫 슈즈로 마무리한 스타일. 이거 어때요 여러분? 너무 데일리로 좋으면서도 상큼하지 않나요? 그리고 요거 그 브로치로 요것도 한번 잡아준 스타일. 요런 거 우리 따라하면 너무 좋습니다. 옐로우 말해 뭐해. 그냥 옐로우 저거 우리 그냥 일반적인 트위드 자켓 흔히 볼 수 있는, 근데 쨍한 옐로우 컬러다. 너무 예쁘다. 여기다가 찐청 짙은 컬러의 청바지, 이 쉐입이 굉장히 와이드하고 밑으로 내려오면서 배럴 팬츠처럼 내려오죠. 너무 잘 어울리죠. 이 포멀한 트위드 자켓이랑. 여기다가 저 블랙 슈즈, 블랙 플랫 슈즈로 너무 귀엽게 마무리한 스타일이에요. 아, 이분도 옐로우, 옐로우지. 그린 옐로우 뭐 이런 거지 이제. 보면은 이분 보시면은 브라운 컬러의 블레이저에다가 옐로우 팬츠, 옐로우 백으로 깔맞춤한 스타일인데요. 팬츠 보세요. 그러니까 옐로우 컬러가 일단 첫 번째로 잘 맞는, 정말 잘 맞는 컬러고요. 거기다가 이 백과 팬츠 컬러를 맞춰줌으로써 포인트를 확실히 주면서 이 스타일을 너무 잘 살린 그런 브라운과 옐로우 컬러의 조합입니다. 이분 말에 뭐합니까? 위아래 옐로우 니트 똑같은 재질의 세트, 위아래 세트로 착장하시고 그냥 위에 브라운이나 카멜 자켓 걸쳐둔 스타일인데 신발 보세요. 호피.
올해 호피 하나씩 껴야 되나 봐요, 여러분. 아, 이분 컬러 매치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일단 스웨이드고 올리브 그린과 이 브라운 컬러의 조합은 뭐 말해 뭐해, 우리 다 알고 있다. 너무 잘 어울리는 거, 그쵸? 근데 안에 티셔츠를 그레이로 입었어. 브라운, gray, olive green 세 컬러 되게 잘 어울리죠, 여러분. 이게 소재를 똑같이 따라 하셔도 좋지만 소재가 아니더라도, 꼭 소재가 아니더라도, 또는 이 꼭 이런 똑같은 자켓이 아니더라도 이 세 조합 컬러 한번 해보시라고 보여드려요. 올리브 그린 컬러의 그냥 일자 스커트가 될 수 있고 면, 그리고 브라운 컬러의 블레이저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 회색 안에 그레이 티셔츠 이렇게 입어도 되고, 뭐 bomber 자켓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컬러 자체가 바뀔 수도 있겠어요. 스커트가 브라운 스커트, 자켓이 올리브 그린, 안에 회색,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꼭 시도해보세요. 정말 예쁜 컬러 조합이라서 보여드립니다. 이게 또 눈으로 보는 거랑 그냥 듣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보여드립니다. 자, 올리브 그린 하면은 진짜 전 올리브 그린 컬러 저 좋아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 자켓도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는데 치마를 봐주세요. 약간 뱀피 무늬의 치마죠. 이렇게 호피 무늬도 요즘 뭐 올해 포인트를 줘도 좋지만 저렇게 약간 뱀피 스타일로 무늬가 있는 스타일을 입으셔도 굉장히 룩이 꽉 찰 수 있는, 봄에 이렇게 상큼하게 핑크색 컬러의 스커트와 블랙 컬러의 니트 입어줘도 너무 이뻐서 보여드려요. 꼭 털이 안 달렸어도 이렇게 컬러 조합 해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 상큼합니다. 이 블랙 컬러의 니트 입고 약간 A라인으로 떨어지는 약간 퍼지는 스타일의 스커트 핑크 계열로 선택해 주시고 pointe toe 블랙 플랫 슈즈를 딱 신어주니까 요게 이렇게 블랙 위아래로 딱 정리가, 위에 블랙 아래 블랙 딱딱 정리가 되고, 그리고 요렇게 팡 퍼지는 스타일의 스커트에서 약간의 뾰족한 요 플랫 포인트가 딱 보이면서 여성스러움이 배가 되는 요런 스타일링. 역시 왼다리를 보여줄 때는 pointe toe가 많습니다. 이유는 제가 신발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이 pointe toe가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이 pointe toe 끝부분이 발과 다리의 한 부분으로 보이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분 굉장히 너무 예쁘게 스타일링 하신 게 블루 계열의 pointe toe flat shoes에다가 또는 kitten heel, 높지 않은 kitten heel 힐에다가 위 아래 보면은, 위에 보시면은 이 블루 계열이 들어간 이렇게 패턴이 있는 이 블라우스를 안에다가 매치를 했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지. 스커트는 이렇게 asymmetrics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스커트에다가 블랙 그냥 블레이저 툭 걸쳤는데 이 안에 블라우스를 화려한 블루 컬러가 들어간 거 포인트를 주고 슈즈랑 딱 포인트 맞춰주니까 뭐 말해 뭐합니까? 이거 너무 멋지지. 이거 바로 스타일링 받고 나온 스타일이지. 역시 봄, 여름 하면 여러분 너무 단순하게 프린트가 없었던 그런 단순한 스커트나 팬츠에서 이렇게 살짝 화려함이 이렇게 좀 프린트가 들어간, 조금 화려함이 가미된 이런 아이템들 하나 갖고 있는 게 진짜 이 활용도가 정말 높거든요.
이 스커트도 사람 얼굴인 것 같아. 그쵸? 근데 블루 컬러랑 화이트 컬러, 스커트랑 팬츠가 붙어있는 스타일인데 꼭 이렇게 똑같은 거를 구할 필요는 없고 이 프린트를 보여드리려고 보여드리는 스타일이에요. 그냥 화이트 셔츠에다가 이 blue나 화이트가 섞인 이런 프린트, 이것도 너무 잘 어울립니다. 화이트와 sky blue, 파스텔 blue, 말해 뭐해. 이것도 너무 예쁘지 뭐. 화이트 컬러의 블레이저, 이렇게 허리라인 썩 잡힌 이런 스타일에다가 이렇게 꾸시꾸시꾸시한 light brown, sky brown의 스커트 매치했는데 이것도 너무 이쁘죠, 여러분. 신발도 화이트로 깔맞춤. 오른쪽 분은 약간의 mint green 컬러의 top에다가 sky blue 스커트를 입었어요. 이것도 되게 잘 어울리죠. 근데 이분 목걸이에 이 sky blue 컬러를 살짝 섞어줘서 또 이 통일감을 줬네요. 신발에 포인트를 주시고 가방과 함께. 요런 거 우리 이렇게 잘 받으면은 아, 요거랑 요거랑 색깔이 어울린다고? 보통 이제 green blue too much인가 하는데 요렇게 파스텔 blue, 파스텔 green 너무 잘 어울리죠. 요런 거를 자꾸 받으면 이제 옷 입을 때 써먹는단 말이지. 이거 이제 우리 트렌치 코트 이제 꺼낼 때인데 이제 트렌치 코트가 버건디 컬러네요. 버건디 컬러에다가 버건디 컬러의 백에다가 화이트 진에다가 화이트 컬러 이렇게 포인트 또 flat shoes, sling bag인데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 all gray의 포인트를 이렇게 주는 것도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는데요. All gray 위아래 팬츠에다가 위에 펑퍼짐한 스타일의 gray top을 입으셨는데 가방 라일락 컬러, light purple 스타일 탁 얹어주고 그리고 이 위에 이 스카프를 라일락 컬러랑 비슷한 계열로 이렇게 핑크 색깔 섞인 스카프 이렇게 둘러주니까 어때요, 여러분? 봄 느낌 물씬 나지 뭐. 이 gray랑 라일락, gray랑 핑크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 자꾸 보면 우리 자꾸 따라하게 된다는 거. <laughs> 자, 이거는 에스닉 블라우스. 이제 이거는 뭐 봄부터 여름까지 잘 입는데 그냥 이렇게 펑퍼짐한 와이드 팬츠, 베이지색 와이드 팬츠에다가 이렇게 브라운 컬러나 화이트 컬러나 이렇게 에스닉 블라우스 있어요. 이렇게 붙지 않고 밑에 이렇게 펑퍼짐하고 편하면서 이렇게 벌룬 소매 있고 이런 거 이렇게 딱 걸쳐줘도 너무 봄 느낌 물씬 나면서 멋집니다. 그리고 센스 있게 벌써 라탄백 들어주는 거지. 자, 이거는 뭐 우리 daily 출근할 때 많이들 활용하실 것 같은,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daily 정장이나 슬랙스 팬츠에다가 Mary Jane flat. 이 발등이 살이 보이면서 아, 봄이구나 하는 이 또 딱 계절감을 느끼게 하는 이 flat이거든요. 그냥 flat도 예쁘지만 이렇게 중간에 선이 있는 Mary Jane 스타일도 정말 참 느낌 있어요. 위아래 all black 정장 세트에 신어준 스타일, 별거 없는 스타일 납니다. 그쵸? 그리고 옆에 흰 반팔 티셔츠에 정장 팬츠 그리고 가디건 어깨에 툭. 이것 또한 신발이 포인트가 되면서 봄 느낌 물씬 나는 스타일입니다. 이거는 같은 팬츠에다가 위에를 왼쪽은 가디건, 그리고 오른쪽은 자켓, 이 차이나 카라의 자켓, 약간 트위드 스타일의 자켓을 입은 스타일이고 똑같아요. 똑같이 스타일링 했는데 느낌이 달라 보여드려요. 똑같은 스타일인데 가디건과 자켓의 느낌이 살짝 다르고 정말 다른 부분은 신발 쪽입니다.
왼쪽은 이렇게 발등이 시원하게 보이게 메리제인 플랫 슈즈를 그냥 이렇게 신어준 스타일이고, 오른쪽은 여기다 이렇게 망사 같은 재질의 이 블랙 양말을 신어준, 매치해준 스타일이에요. 요것도 느낌 있죠, 여러분. 이 플랫 신을 때 봄이니까는 그 살 색깔이 보이는 것도 너무 멋지지만 이렇게 비치는 망사나 이렇게 비치는 소재의 양말을 같이 매치해주는 것도 굉장히 멋진 스타일링 방법입니다. 지금 자켓이 블랙이기 때문에 양말을 블랙으로 선택을 하셨는데, 예를 들어서 자켓이 올리브 그린이다. 그럼 올리브 그린의 양말을 매치하는 것도 요게 이렇게 컬러 매치가 아주 멋지게 되거든요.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레이면 그레이, 이런 식으로. 자, 베이지 트렌치 코트를 꺼내야 할 때입니다. 무릎 기장의 트렌치 코트에 이렇게 다리가 일자로 떨어지는 진이나 크롭 팬츠, 발등 시원하게 보이는 플랫, 이렇게만 입어도 여러분 진짜 스타일 95점 이상. 그냥 이렇게 쓱 지나가면 어머 저 언니 꾸민 듯 안 꾸민 듯 왜 이렇게 세련미가 철철 넘치냐 할 거예요. <laughs> 왼쪽 분은 트렌치 코트처럼 소매가 와이드한 아이템도 아이템을 선택하셨는데 이것도 굉장히 매력 있네요. 이것도 뭐 실패 없는 봄 스타일링 중에 하나죠, 여러분. 화이트 니트 원피스에다가 이 베이지, 다크 베이지나 이 계열의 블레이저를 입어준 스타일, 와이드, 오버사이즈 블레이저 입어준 스타일. 이거 진짜 실패 없는 스타일링 중에 하나니까요. 이것저것 다 귀찮으실 때는 이렇게 살짝 몸에 핏이 되는, 너무 핏 되는 거 말고 이런 식으로 살짝 여유가 있으면서 핏이 되게 떨어지는 스타일의 화이트 니트 원피스 있어요. 이런 거 하나 구매하시고 위에 와이드 오버사이즈의 블레이저도 괜찮고 정fit이지만 너무 붙는 거는 별로거든요. 정fit이라서 살짝 품이 있는 그런 블레이저 하나 선택하시고 이렇게 입어주시면 너무 멋지지 뭐. 가방은 뭐 라탄도 어울리고 브라운 계열도 어울리고 사실 블랙도 어울리고 그냥 굉장히 클래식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액세서리 뭘 해도 어울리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방금 본 스타일이랑 똑같아요. 블랙 원피스에다가 또는 블랙 스커트, 블랙 top에다가 라이트나 라이트 베이지 또는 크림 베이지, 화이트 이런 컬러로 블레이저 입어주는 스타일. 이것도 뭐 하객 룩으로도 데일리 룩으로도 출근 룩으로도 굉장히 인기 있으면서 실패가 없을 수밖에 없는 그런 스타일링 코디입니다. 이 화이트 진에다가 화이트 진이나 화이트 팬츠에다가 이 데님 셔츠 입어줘야지. 보세요, 여러분. 이 컬러 색깔이 이미 다 했거든. 이 컬러 느낌이 다 한 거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이 데님이 들어갔다는 이거 하나로 굉장히 캐주얼한 느낌이 확 얹어지는. 이렇게 어깨에 니트를 두르셔도 되고, 뭐 벨트를 하시면 저렇게 저런 느낌, 벨트를 안 해도 저렇게 꽉 차는 느낌 너무 멋집니다. 이거 꼭 활용해 보세요. 그냥 그 다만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두 가지로만 스타일링 하실 때는 팬츠의 쉐입을 생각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넉넉한 느낌, 배럴 팬츠나 와이드 팬츠로 스타일링 해주시는 게 이 전반적인 스타일이 확 살거든요. 붙는 스타일보다는. 붙으면 조금 올드해 보이니까. 자, 여러분 오늘도 아주 빠르게 우리 봄에 지금 당장 활용할 수 있는 예쁜 봄 코디들 쏙쏙 뽑아서 함께 보셨어요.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